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의 말씀을 가지고 감사하면 행복이 보인다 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으로 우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유대인들의 탈무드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잘 살던 부부가 의견 충돌로 사사건건 다투다가 급기야는 이혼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모든 것을 공평하게 반씩 나누어 갖기로 합의를 봤습니다. 은행에서 돈을 찾아서 반씩 나눴어요. 가지고 있던 땅도 반씩 나눴어요. 집도 팔아서 반씩 나눴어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했던 문제가 생긴 거예요. 왜냐하면 자녀가 11명이었던 거예요. 홀수예요. 서로 많은 자녀를 맡겠다고 주장하는 바람에 도저히 타협이 되지를 않았어요. 할 수 없이 마을에서 존경받는 랍비를 찾아가서 사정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랍비가 이런 답을 주었어요. 하나 더 낳을 때까지 사세요. 두 사람은 랍비의 말을 듣고서 집에 돌아오자마자 자, 빨리 아이를 만들어 이혼하자. 얼마 후 아이를 낳았는데 아, 이게 웬일입니까? 쌍둥이를 낳은 거예요. 다시 홀수가 된 거예요. 부부는 즉시 이혼하지 말고 함께 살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행복하게 잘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인생사가 우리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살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몰라 당황할 때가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몰라서 답답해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름대로 작정기도 하고 금식기도도 합니다. 또 믿음의 선배들을 찾아가서 상담을 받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따라간다는 것은 비록 그 길이 어렵고 힘들어도 인생에서 매우 중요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작정 기도하지 않아도, 믿음의 선배들에게 상담을 받지 않아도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성경 여러 곳에 하나님의 뜻이 언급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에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기 보면 하나님의 뜻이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기뻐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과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이 기록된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중에 세운 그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게 쓴 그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아직까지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감사에 대한 교훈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이 한번 본문을 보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영어 성경에 보니까 in이라는 그 전치사가 두 번 반복이 되어 있습니다. 범사에라는 의미의 in all circumstances라는 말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in Christ Jesus라는 말 앞에 붙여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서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는 세 가지 시제가 들어있어요. 첫째가 뭐냐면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를 말씀하는 거지요. 시편 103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사 예배를 드릴 때 불렀던 찬양시인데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는 이 구절이 7번이나 반복해서 나옵니다. 이 시를 지은 다윗은 참 고난의 삶을 살았어요. 노년이 된 다윗, 살아온 나날을 회고합니다. 쫓기고 쫓겼던 삶, 다른 나라로 가서 생명을 부지했던 일, 그러면서도 사울을 용서했던 일, 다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하나님이 아니면 이런 왕의 자리에도 앉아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이 잘 알았던 사람이에요. 그 안다는 것, 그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감사를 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감사의 찬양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1절에 보니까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이렇게 찬양을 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송축하라는 것은 마음과 생각과 뜻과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는 그런 의미예요. 다윗은 어떤 환경과 형편에 놓였어도 감사의 삶을 살았던 거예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은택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이라는 이 곡을 아실 거예요. 유명한 곡인데 가사가 참 은혜롭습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풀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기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줘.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라는 이런 가사인데, 이권희 PD라는 분인데 1992년도에 잘 나가는 그 헤비메탈 락그룹 멤버였대요. 그런데 그가 군대를 다녀온 후에 IMF로 집안이 가난해졌어요. 추운 겨울 서울 변두리에서 가난과 씨름하면서 방 안에 있는 물이 얼 정도의 환경에서 어렵게 지냈지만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어려운 기간의 고난의 형성이 고스란히 하나님의 은혜로 찬양 속에 배어나오기 시작했던 거지요. 어느 순간부터 가난한 자 고아 남편 없이 힘겹게 살아가는 이의 친구가 되어 주시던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의 마음을 발견한 거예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고 복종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보게 되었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의 모습을 보게 된 겁니다. 그 은혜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죄사함을 받을 수 있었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오늘날 은혜를 구하는 사람은 많지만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많지만 응답받은 것에 감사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 중에 성경에 보니까 유다의 히스기야 왕이 있습니다. 뭐 이 왕만 그렇겠어요? 우리도 마찬가지겠지요. 히스기야 왕은 정직하게 정치를 했고 우상을 없애는데도 앞장서서 종교개혁을 일으킨 선한 왕이었어요. 인생 전반기를 보면 아주 괜찮아요. 그런데 그게 인생 후반기를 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가 어느 날 죽을 병에 걸려서 눈물로 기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15년을 더 살게 되는 은혜를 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역대하 32장 24절과 25절을 보면 안타깝게도 한 가지 오점을 남기고 말아요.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다 말씀해요. 무슨 말이에요? 히스기야는 어렵게 건강을 되찾았고 왕궁의 창고에는 금은보석, 향품, 온갖 보물들로 가득 차 있고 가죽도 때를 이룰 정도로 많은 것을 소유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지혜와 힘과 능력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처럼 착각한 나머지 교만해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에 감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는 하늘의 언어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구슬하는 무당들에게 물었대요. 당신들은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에게 감사하지 않나요? 그랬더니 자기들이 감사하는 순간에 귀신이 떠나간다는 거예요. 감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 은혜를 죽어도 잊지 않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끝까지 기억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 잊어버리고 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감사할 것은 데살로니가후서 2장 13절에 주의 사랑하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심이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택하셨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거룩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우리를 택하사 예수의 십자가의 피로 죄를 정결케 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 이것보다 더 감사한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믿습니다. 두 번째, 지금의 상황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현재의 말이에요. 감사는 받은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은혜를 깨닫는 것으로부터 출발한다 하는 말이 있어요. 인간의 심장을 보면 하루에 10만 3,689번을 뛴대요. 몸속의 혈액은 하루에 1억 6,800만 마일을 달린대요. 하루에 우리가 숨을 2만 3,040번을 쉰대요. 두뇌 세포를 하루에 700만 개를 사용하면서 산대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힘이 있기에 심장을 그렇게 많이 뛰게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달리라고 해서 혈액이 그 먼 거리를 달려주는 것도 아니고, 또 우리가 의식을 하지 않는데도 우리의 폐는 숨을 쉬어야 되겠다, 우리가 의식을 하지 않아도 쉬는 거예요. 심장이나 혈액이나 폐가 조금만 이상이 생겨도 우리의 몸은 문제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심장이 하루에 10만 번 이상을 뛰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피가 1억 마일 이상을 달려도 멈추지도 않고, 폐가 2만 번 이상 숨을 쉬어도 전혀 문제가 생기지 않는 것. 너무 자연스러운 것인데 이게 감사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 호흡할 수 있게 하시고 움직일 수 있게 하시고 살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만약 우리의 삶 속에서 감사가 빠져버리면 어떻게 돼요? 매사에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사에 불평하고 모세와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했어요. 항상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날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하시는 하나님, 목이 마를 때 마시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았어요. 당연한 줄 알았어요. 오히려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오고 앞에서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다고 아우성을 치면서 원망을 했어요. 마실 물이 없다고 원망했어요. 고기 먹고 싶다고 원망했어요. 달라 하는 것도 아니고. 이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감사가 빠져버리면 매사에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감사와 원망은 반비례한다는 거예요. 감사하면 원망이 사라지고 반대로 감사가 사라지면 원망이 살게 된다는 거예요. 옛날에 어떤 어머니가 두 아들을 데리고 살았는데 한 아들은 짚신장사, 또 한 아들은 우산장사. 그런데 이 어머니는 언제나 근심과 걱정과 한숨이 떠날 날이 없었대요. 비가 오면 짚신 장사하는 일이 돈을 못 벌게 되어서 근심 걱정을 하고, 날이 맑으면 우산 장사가 하는 아들이 돈을 못 벌게 되어서 걱정을 하게 되고, 그래서 맨날 걱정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이웃 사람이 이렇게 충고를 했어요. 항상 근심과 걱정과 한숨을 지을 것이 아니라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날이 맑으면 짚신 장사하는 아들의 장사가 잘 될 것을 생각하고 감사하고, 비 오는 날이면 반대로 우산 장사하는 아들의 장사가 잘 될 것을 생각하며 감사해 보면 어떠세요? 그 어머니는 이웃 사람의 말을 듣고 보니까 맞습니다. 그동안 자기가 감사하지 못한 것을 깨닫게 돼요. 그리고 마음과 생각을 고쳐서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사니까 온 걱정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이렇지 않습니까? 이처럼 감사는 우리 마음에서 원망과 불평을 쫓아내는 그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탈무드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환경에 있어도 배울 줄 아는 사람이요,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를 이기는 사람이요, 가장 큰 부자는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요, 감사하는 사람이 믿음이 성숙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골로새 3장 17절에 보니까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현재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섭리를 믿고 감사하라. 섭리를 믿고 감사하라는 것은 지금 상황이 어렵고 힘들지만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고 미래를 위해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어느 날 공중병에 걸린 할머니가 이제 양로원에 가는데 웬 청년이 생선 트럭을 타고선 따라오며 외치는 거예요. 같이 가 처녀, 같이 가 처녀. 할머니는 설마 내가 아니겠지 하고 계속 걸어가는데, 목소리도 잘생긴 청년이 계속 같이 가 처녀 하고 부르는 거예요. 할머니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나를 처녀라고 부르다니. 사람 보니 눈이 있는 청년이네. 더 자세히 들여다봐야지 하고 생각한 할머니는 주머니에 들어있는 보청기를 꺼내 귀에 꽂고 소리를 들을 때에 소리가 매우 뚜렷하게 들렸습니다. 갈치가 1,000원, 갈치가 1,000원. 늙었다고 실망 말고, 들리는 소리에 희노애락 말고, 우리의 미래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구원의 기쁨 가운데 있음을 믿고, 오늘의 고난은 미래를 여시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1871년 10월 9일 미국의 시카고에 대화재가 발생한 적이 있어요. 아주 유명한 사건이죠. 이 화재는 미국 역사상 최악의 화재로 대도시 하나가 잿더미로 변하고 만 화재인데, 그때 D.L. 무디 목사님의 교회 집이 다 타버렸어요. 15년 동안 쌓아놓은 사역에 결정적인 타격을 입혔어요. 각 신문사의 기자들이 화재 현장에 도착해 보니까 건물이 모두 불타 있었고, 더욱이 시가지 한복판에 있던 유명한 무디 목사님의 교회도 모두 불타버린 것을 보게 됐어요.
기자들은 무디 목사님 곁으로 다가가서는 빈정거리며 물었어요. 목사님, 살아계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무엇이든지 원하기만 하면 이루어 주신다고 항상 설교하셨잖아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거룩한 성전인 교회가 불타 없어지는 것을 가만두십니까? 그러자 무디 목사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벌써부터 하나님께 큰 교회 달라고 기도해 왔어요. 그 기도가 응답되어서 지금 교회가 불타는 겁니다. 우리가 큰 교회를 헐고 다시 세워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불에 태워서 건물을 하는 비용이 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참 믿음의 거장들의 그 담대한 선포가 지금도 존경스럽습니다. 무디 목사님의 말에 모든 기자들은 어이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무디 목사님은 밤중에 이 불났을 때 잠옷바람으로 겨우 목숨만 건진 그런 상태였어요. 무디 목사님의 말을 들은 기자들은 다시 목사님, 그럼 그 큰 교회를 세울 돈은 가지고 있습니까? 물었어요. 그때 목사님은 옆구리에 끼고 있던 낡은 성경책을 내놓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나는 수표와 돈을 가지고 나오지 못했어요. 그러나 아무리 써도 바닥이 나지 않는 하나님의 금고인 성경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얼마 안 가서 불에 탄 교회보다 더 크고 훌륭한 교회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무디 목사님은 화재 이후로 영국으로 건너왔어요. 전 영국을 뒤흔드는 부흥운동을 일으켰고 영국 성도들은 교회 건축을 위해서 많은 헌금을 했던 거예요. 이렇게 해서 무디 목사님은 영국 성도들이 바친 헌금으로 화재가 난 그 자리에 옛날 교회보다 훨씬 크고 아름다운 교회를 지어서 봉헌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요사이는 참 믿음의 이런 마음과 거장들이 없음이 안타깝습니다. 이런 담대함이 부럽습니다. 뭘 말해줍니까? 무디 목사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감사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형편과 조건이 좋은 사람이 감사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감사하며 삽니까? 믿음이 좋은 사람이 감사하며 산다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가 사라진 것은 환경과 조건이 나빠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 떨어졌든지 아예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반면에 믿음의 사람의 특징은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감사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감사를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셔서 세 명의 총리 중 하나로 발탁이 되게 하셨어요. 세 명의 총리 중에서 다니엘은 가장 지혜롭고 성실하게 일을 잘해서 다리오 왕으로부터 사랑을 받아요. 그러자 라이벌들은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고소할 거리를 찾았지만은 아무런 실수나 흠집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다니엘의 습관을 알고 있던 이들이 다리오 왕을 꼬드겼어요. 그리고는 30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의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이든지 구하는 자는 사자굴에 던져 넣는다는 조서를 쓰게 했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다니엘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큰일 났습니다. 제가 죽게 생겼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니엘서 6장 10절에 보니까 다니엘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세 부분이 있어요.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라는 부분이에요. 다니엘은 그들이 누구를 죽이려 하든지 그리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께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평소에 하던 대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사자밥이 될 것을 알고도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무엇이 다니엘로 하여금 이렇게 행동하게 만들었습니까? 그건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이라는 거예요. 살리시려면 살리실 것이요, 죽게 하시면 하나님 곁으로 가는 것이고, 이렇게 하는 그 믿음이 그로 하여금 사자굴에 던져지는 위기 속에서도 담대하게 만들었고, 믿음이 그로 하여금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니엘의 믿음과 감사를 보신 거예요. 그리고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막고 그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감사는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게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하박국 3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기에 구원의 하나님은 빌로헤 이시라는 원어인데 궁극적 구원의 원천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긴박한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구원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는 감사의 이유를 나의 구원의 하나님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에게서 찾았던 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 힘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감사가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뭘 말해줍니까? 고통의 날에 낙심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구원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감사로 나아가라고 말씀합니다. 감사는 절대로 저절로 되지 않고 훈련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원망도 습관이요 감사도 습관이라는 거예요. 잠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잠들기 전에도 오늘도 하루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고백의 습관을 가지라는 거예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이 이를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걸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라는 거예요. 예수님 보세요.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 최후의 만찬의 자리에서도 감사하셨어요. 33살의 나이에 생을 마감한다고 여러분 생각하면 그런 상황에서 감사함이 생길 리가 만무합니다. 만일 우리가 15시간 후에 죽는다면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그것도 십자가에 처형을 받게 된다면 과연 감사라는 말이 입에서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도 죽음 앞에서는 두려움의 만감이 교차하여 밤새 기도하셨어요. 그것은 개인의 두려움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당하는 두려움을 극복하시는 과정이었던 거예요. 그렇기에 예수님은 인류를 구원하시는 십자가를 외면하지 않으셨고 죽음을 바로 앞둔 최후의 만찬에서 이렇게 감사하신 거예요. 잔을 받고 감사하셨고 또 떡을 가지고 감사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거행하는 숙연한 자리에서 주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빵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며 감사하고 또 감사하셨던 것입니다. 시편 50편 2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말씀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한 천국에서 함께 살기를 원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짊어지게 하시고 죽음의 마침표를 찍으시고 그 죽음을 믿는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것이 감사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 잊지 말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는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감사에 따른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